룰을 알려준다고, 룰.
뭘 알려준대, 자꾸.
룰은 씨에스, 씨에스 이씨 할래, 없이 할래?
씨에스 없이 해야지.
그러면 삼 킬 먼저 따기. 미드에서.
오케이.
오케이. 방풀하지 마라.
아, 방풀 어차피 그것 때문에 못한다고.
뭐.
그 뭐였지? delay 때문에.
오케이.
버퍼링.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저 새끼 유치하던 거 보소. 일 대일 전한다고.
유치원 아닌데? 탈진인데.
아, 타진, 타진, 그래.
아, 이것도 몰라. 박수 한번 줘, 박수 한번 줘야겠다.
너는 롤을 이 년, 아니, 너 롤 이 년 할 거 형 지금 오십 일 했는데.
박수 한번 줘야겠어.
롤 이 년차 브론즈와 롤 오십일 차의 대결이야.
저, 엄크, 엄크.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엄크라고? 아니, 엄크가 뜬다고?
가자.
<laughs> 마이크. 아까 뭐 엄크 안 뜬다던. 마이크 이씨 하자며. 아니, 대단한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자, 기다려. 야, 아, 아직 쏘지 마봐. 형, 그것 좀.
그래.
형, 그, 형, 그, 마, 이빨. 야, 빨리 마이크 켜, 그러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시험 끝나서 그러니까, 어, 문 닫고 빨리 와. 아, 어차피 미니언 나올 때까지 삼십 초 남았으니까. 아, 진짜 내가 베인 미러전은 거북이 진짜 후드려 팰 수 있는데.
이쪽이다.
말도 안 되는 소린가?
야, 베인, 야, 이거 하고 베인 미러전도 해볼래?
아, 몰라. 아, 일- 일단, 어, 언제까지 할 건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니, 일단 해야지. 이거 삼 킬, 삼 킬 내기잖아, 이거. 아니, 이거 이 킬만 내기 할래?
낭비할 시간 없어.
바로 맞아버리죠. 개꿀, 오 원 개꿀.
이걸 만든다고?
어? 아, 이런 씨. 자, 뭐, 너 뭐, 아, 이 새끼 존나 운 좋네?
와, 박수 한번 줘야겠다.
아니, 물량 나온 거 봐.
지도 따윈 필요 없어.
운이 거의, 운이 왜 이렇게 좋아?
아, 운이 좋은 게 아니라, 그냥 형이, 형이 안 맞으면 된 거잖아.
운 개쩔어버리네?
꼭, 꼭 굳이 내 탓을 한다고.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쫄았죠? 쫄보죠? 개쫄보버리, 개쫄보죠?
응, 응.
아, 뭐야, 왜 안 쏴?
이거 못 이긴다. 나 못 이긴다.
에헤, 개쫄보? 개쫄보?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개쫄보 한 대 맞았죠?
응?
아프죠?
응, 응, 응. 멘, 멘탈 잡.
울죠? 거북이 울어버리죠?
응, 안 울어.
<laughs>
낭비할 시간 없어.
거북이 씨에스 존나 못 먹어버리죠? 아, 뭐야, 이 새끼는. 아, 잠깐만. 아프죠? 아, 이, 이를 먼저 배웠다고? 어, 좀 안전하게 해야겠다.
이를 먼저 배운 게 아니라.
어차피 씨에스 없는 거잖아. 삼 킬 먼저 내기.
그래,
어쩌,
그래,
좀 한다, 너?
그래.
브론즈가? 형은 더블유 배웠어, 이 새끼야.
형이 못하는 거 아니야. 아, 아.
오, 방금 좀 날카로웠다. 약간 좀 무서웠다. 오, 방금 좀 씨에스 잘 먹었다. 브론즈 치고.
무시보소.
거북아.
왜?
너 어떻게 롤을 이랬는데 브론즈일 수가 있지?
아, 한 거는 근데 진짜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돼. 왜냐면 접었다 했다 접었다 했다 해가지고.
아니, 형은 지금 오십이라고 실버잖아.
나 때는 레벨 올리기 힘들었어.
그럼 더, 더 잘해야지, 그러면. 레벨 올리기도 힘들었는데. 어, 왜 안 쏴? 근데 맞아주기? 잘못 쐈는데.
조심하라고.
와, 미니언한테.
어, 미, 일부러 미니언 잡으려고 한 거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니언, 미니언 개꿀.
나 알았다.
씨에스 몇 마리 차이인가? 아, 아, 아이씨, 말, 씨에스 오케이, 두 마리 차이.
오케이.
씨에스 털려버리죠?
응? 응, 응.
미니언한테 맞았죠? 서로 디스하자, 디스하자고 한 건 너다.
미니언. 응?
나중에 보이스도 끈다고 하지 마라. 엉크든 척.
응.
낭비할 시간 없어.
쫄려서.
보이스 뜨고, 또.
헤헤. 뚜까 맞아. 아, 잠깐만. 어, 잠깐, 미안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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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오, 미안해. 오, 좀 한다, 너? 브론즈 맞아?
어, 무서웠어, 진짜.
브론즈 사, 삼이, 너 브론즈 삼 맞아? 거의 브론즈 이급인데? <laughs> 아, 이 자식 근데 무섭네. 피가 없어가지고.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아, 맞다, 괜히 했다.
뭐라고?
천팔백. 아니야.
핑계대기 시작한다고? 벌써?
아, 예측 했는데 저걸 안 맞네.
와우, 멋있는 플레이. 멋진 플레이 좋았어.
아,
멋진 플레이. 멋풀.
응.
바보, 바보.
조심하라고.
씨에스 때 써버리기?
미니, 미니언빨이다, 미니언빨. 아,
아니, 미니언빨이라니. 미니언빨은 어딨어?
너,
니도 미니언 데리고 있는데.
아니야.
아! 아, 아 평타지? 어우, 이 새끼. 스킨 때문에 평타가.
와, 진짜.
평타인지.
평타, 평타 스킨 그거 못하네.
에, 무섭지? 무서워버리지?
응, 응,
쫄아버리지? 아싸, 돈 나와버렸지?
음.
아, 쟤 때렸는데.
와, 역시. 아,
너 근데 곧 죽었어, 형한테. 형 지금 마나 풀로 찼어.
이쪽이야.
이쪽이야!
응.
잘 가? 역시.
어, 이걸 맞는다고?
당연히 맞지.
뽀록 보소.
너의, 너의 실력이라면.
어, 뽀록, 어, 뽀록, 뽀록 박수 한번 줘야겠다.
진짜 못한다, 근데. 대단하다.
뽀록 박수, 보, 아, 진짜. 어쩔 수 없이 박수 한번 줘야겠어.
심각하다. 아니, LOL 이 년차인데 형한테 진다고? LOL 접어라. LOL 접고 빨리 절에 들어가라.
박수를 안 줄 수가 없는데?
절에 들어가, 빨리. 대단한 실력이야. <laughs> 박수 왜 자꾸 쳐?
박수를 안 줄 수 없는 플레이야, 진짜.
왜, 형 플레이가 너무 멋있었어?
응, 아니야. 너무 뽀록이 오졌어.
어, 근데 왜 씨에스가 세 마리밖에 차이가 안 나지? 스코어 일 대 영! 개 털려버리기! 거북이! 꼬부기! 꼬부기 개 털려버리기! 아, 나 이거 스택 사면서 썼어야 되는데. 아, 이게 안 된다고?
와, 역시.
음흠. 어허, 개, 이제 감 잡았죠? 손 풀렸죠? 이즈리얼?
이응. 이응. 내가 이긴다, 이거. 또 지면 또 막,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 그러고.
뭔 소리야? 이 판, 이 판 이겼는데. <laughs> 지금.
알았어, 이거 잠깐 하고 나갈게.
쫄았다고? 알겠어?
응, 아니야.
아, 부모님이랑 얘기한 거야? 어, 평타 때려. 안 아파. 물약 존나 많아. 물약 다섯 개 있어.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응. 응, 응, 응.
설안녕. 오호, 아파.
와, 대단하다.
조금 아팠다?
응. 응, 응, 응. 와, 박수 한번 쳐야 되겠는데?
오호, 잘 피해? 박수 쳐줘. 박수 치면서 한 대 맞아줘. 오케이, 아깝고.
내가 직접 나설 때가 왔군.
헤헤. 뚫고 가기? <laughs> 아, 왜 이렇게 귀엽냐, 플레이가. 플레이가 좀 귀여운데? Cute한데?
응, 아니야.
Cute boy!
어!
Cute boy!
조심하라고.
와, 너무, 너무 cute하다.
응, 아니야.
귀엽다, 귀여워.
응, 아니야.
어떻게 저렇게 귀여워지지, 사람이?
응, 아니야.
볼 한번 깨물어주고 싶은데?
응, 아니야.
<laughs>
제대로 해? 제대로 하면은 손을 못 쓰지, 나한테.
어, 지금 이 대 영이고요. 제대로가 아니고. 한 번 더 주면 끝나고요. 궁 근데 멋있었다, 방금 형. 감동 먹었어. 궁 쓰는 거 보고.
뭔 소리야, 내가 일부러 안 피한 건데.
아니, 아니, 너가 쓴 거. 뒤로 가는 척 하면서 궁 쓰는데 이상한 데다 쏜 거. 멋있더라. 무슨 템을 살까요? 돈이 많아서 고민이 되네요. 오, 오케이. 스코어 영 대 이. 털리기 직전 거북이. 말이, 말수가 적어졌죠?
응, 아니야.
<laughs> 멘탈 아니야, 야.
응, 말 많아.
<laughs> 어, 뚜까 맞아버리기.
응, 안 맞았어.
어, 맞았어. <laughs> 존나 잘 맞았어. 응, 안 가. 응, 대포만 먹어. 대포 개꿀맛이야. 어, 요것도 먹어. 개꿀맛. 어, 요것도 먹어. 개꿀맛. 아, 요거 먹어. 요것도 먹어.
와, 진짜 씨에스도 못 먹어.
어, 이거, 넌 이거, 오, 비전. 이제 비전 없네.
어, 이게 바로 사이죠.
공격, 나 공격한다? 나 공격한다? 쫄았지? 잠깐, 잠깐, 형 미안해, 미안해, 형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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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아우, 싱거운데.
오케이.
진짜 심각하고.
개꿀. 개꿀을. 이러면 뭐 죽은, 안 죽으면 뭐 집 갔다 와야지?
진짜, 진짜 심각하다.
편하게? 편하게 집 가야지. 어, 집 가, 집 가, 집 가. 안 가? 집 가야지, 편하게. 형 여기 갈게. 대놓고 갈게. 큐 날리러 와.
그래서 또 궁 쓰려고.
어, 고마워.
아,
잠깐만, 뭐 사지? 궁 날라간다. 궁 날렸다. 궁 날렸다.
응, 응,
궁 날렸다. 어디냐?
응,
<laughs> 야, 얘네들 근데 포탑이랑 잘 싸우고 있네. 지금 씨에스도 딸리고 K도 딸리고 대단하구만.
응.
어, 왜 이렇게 약해?
심각한데, 그냥? 아우, 왜 이렇게 못해?
<laughs> 내 다음 이 대 영.
좀 써야겠어.
아, 씨에스 존나 못 먹어.
와, 진짜 씨에스. 씨에스는 박수, 박수 안 쳐줄 수가 없다. 안 쳐줘야.
괜찮아? 그래도 너보다 잘 먹었어?
알았어.
아, 이거를 못 맞춘다고? 좀 열받는데?
와우.
까비염.
실력, 실력 들통났죠?
까비요.
어, 개 못해.
어, 까비요. 맞아버렸죠?
와우, 맞았는데 안 맞은 줄 알았죠? 와우.
아, 아니야. 거긴 아니었어.
와우. 와우, 대단하고요.
하지만 거북이는 못 오죠? 왜냐? 쫄았거든요.
와, 근데 이번 건 진짜 박수를 쳐줘야겠다.
어, 박수 치다가 죽어버리죠?
박수 안 쳐줘야 것 같다.
오, 씨에스, 이거 먹죠? 오, 이거 먹죠?
와우. 심각한데? 심각한데, 근데 진짜 스킬 왜 이렇게 못 맞춰?
이거 먹죠? 이거 먹죠?
심각하다.
이거 먹죠? 오, 방금 좋았다, 거북아.
어, 맞았죠?
와드는 뭐야? 누가 박은 거야?
몰라. 아, 저거 나 템 다 있어가지고 저절로 써지는 것 같은데?
오, 아, 진짜?
응.
그런 게 있어? 신기하네. 오, 좋았어. 어, 멋있어. 피가 똑같아, 궁 썼는데. 나도 있어, 이 새끼야! 오, 피했어.
안 맞아.
그래도 좀, 사람은 사람이었나 보다? 응, 이거 먹어. 응, 이거 먹, 이거 먹고 죽어. 이제 끝나. 어, 존나 무섭지? 존나 무섭지? 존나 무섭지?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어, 저 유치야 뭐야?
아우, 개못해. 아.
아, 유치야가 아니고 저거 타이치 씨네.
아우, 심각하다, 진짜.
이대. 야, 타이치, 타이치를 들었네.
점멸 들어놓고.
<laughs> 전명 근데 무쓸모인 것 같아. 일 대일은.
점멸을 써야지. 와, 점멸 들고 점멸 안 써.
아니, 없어. 쿨이야.
와. 그래, 결국에 썼네. 써서 살아놓고서. 와, 핑계.
아니야, 아까 그냥 산 거 아니었어. 그냥 봐준 거였어.
와, 핑계 잘 봤습니다. 박한솔 씨.
오케이, 이 대일.
박한솔 씨, 핑계 잘 봤어요.
<laughs> 아니, 이 새끼, 나랑 나이 차이가 몇 살인데, 박한솔 씨? <laughs> 니 몇 살이야, 임마? 안 되겠다, 너. 좀 혼나야겠다. 이지를, 이지, 이지를 혼내줄게.
봐봐, 지금 자만하다가 지금 지고 있어.
아니, 안 져. 뭘 지고 있어, 이 대 일인데.
응, 져. 응, 져. 응, 져.
응, 안 져.
진다.
응, 개발려.
진다.
응, 개발렸어. 응, 거부 개 못해.
아, 잠깐만, 엄마 이거 먹고, 아, 이거 먹는데. 이거 하고 바로 나갈게.
응, 못 나가. 개발려서 못 나가.
와우.
한 진짜?
어, 쫄아서 바로 비전?
와우. 바로 예상해버렸죠.
다 실력 문제라고.
하나라면.
아, 야, 야, 음, 마우스,
심각하죠? 와, 진짜. 심각하다.
마우스 오지네.
전 실력이죠. 잘못하죠. 와우, 궁을 맞아주죠?
아, 아!
비전 날렸죠?
어, 나도 궁 있어. 아, 잠깐만, 형, 한번 살려주라. 한 번만 살려줘, 친구야.
와우, 다 맞아줬죠?
고마워. <laughs> 어, 집 가죠?
심각한데, 진짜?
조심하라고.
응, 가라. 응, 가라. 오, 궁 쓴다.
와, 이 새끼 방풀 오지네?
와우, 예상해버렸죠?
방풀 오져버리죠?
응, 아니야. delay 있죠?
방풀이죠?
응, 아니야.
형, 집 좀 갔다 올게.
우리 누구 정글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응?
정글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정글 먹기 없어. 이거 그냥, 야, 정글 먹기 없이야, 이거.
정글 먹기 없다.
어?
정글 먹기 없다.
어, 정글 먹기 없다니까. 오, 간다, 간다. 오케이, 궁 날란다. 궁 날린다. 오케이, 슈.
응.
형 쫄았죠?
방금 썼는데 무슨 궁이야, 궁은.
어, 형 왔어, 형 왔어, 형 왔어, 형 왔어. 형 왔어. 형 왔어. 평타 한 대 맞았어. 어, 이것도 한 대 맞았어. 오, 피에스. 이거 한 대 맞았어.
궁이 바로 차이지.
오, 좀 무섭다, 움직임이. 좀 움직임이 좀 무서, 매서워졌다.
조심하라고.
<laughs>
이쪽 길로.
오케이. 궁은 일단. 음, 안 아파, 그거. 야, 말이 없으니까 시대.
이쪽이야. 가자.
오, 뭐야! 움직임 뭐야! 비전을 쓴다고, 저기서? 그 말은 죽여달라는 뜻이겠지? 오, 좀 무섭다, 근데.
문제 없음.
안 돼! 시대! 오케이, 거북이 나이스. 거북이답게 게임 해줘, 거북아. 너답게 해, 게임을.
필요 없어.
그래, 그게 너다운 거야, 임마. 그게 너다운 거라고, 이 자식아. 아, 쟤 때리고 쳤는데, 아.
낭비할 시간 없어.
에헤, 바보. 바보? 제발, 아, 존나 아깝다. 아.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야, 씨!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오호. 아, 전면 아깝네. <laughs> 아, 전면 개 아깝다. 아, 아, 짜증나. 노림수였는데. 어, 뭐야, 뭐야. 야, 빨리 마이크 켜. 어, 나, 나 피 채우고 갈 거야, 잠깐만. 피도 안 채우고 왔네. 장기전이 되고 있네. 아, 빨리, 초반에 빨리 끝내. 한번 죽어가지고. 쫄리네, 조금. 한번 더 죽으면 이제.
아우, 그냥, 그냥 롤밥이죠?
오케이, 오케이.
아우, 롤.
왔구나. 왔구만. 이제 형 안전하게 해야겠다. 너무 공격적으로 했다. 이제 그냥 안전하게 걔 발라야겠다.
와우, 킹게보도.
걔 끝내, 이제 끝내버려줄게. 이제 제대로 할게. 형이 놀아주니까 어땠어? 재밌었어?
와우, 잘하네.
무섭지? 존나 무섭지? 뒷공문이 오지죠?
와우, 스킬 맞추는 거 보소.
오하! 오야! 호후아! 호아!
근데,
파파파파파! 피가 없죠? 거북이? 피 없어서 쫄아있죠?
아니야.
응, 맞아? 와, 뭐야? 왜 맞았어, 이거를? 과연? 과연 거북씨.
어우, 나이스.
아! 안 돼!
아, 개못해.
안 돼, 안 돼.
<laughs> 개못한다, 진짜.
아, 더블유 한 대 맞췄으면 죽었는데, 아. 어, 뭐야, 왜 영이야? 어, 깜짝아. 이걸 이 대 이가 됐네? 아니, 앉아? 역전 드라마.
자만하다가, 자만하다가 진짜?
재밌게 하려고 일부러 그랬지. 장난 좀 그만 쳐야겠다. 아, 좀 열받네, 근데. 조금 열받네. 궁을 쓴다고, 지금? 그 말은 즉슨, 게임을 포기했다는 건가요?
아니, 아니야.
어, 씨에스가 이십만 차이 나네. 아, 왜 이렇게 졌지? 템 뭐야? 어, 템 뭐야? 벌써 그렇게 나왔어?
포탑이 파괴.
어, 잠깐만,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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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집중 갔다가 포탑 깨질지 몰랐어요.
오케이, 한번 살려줬다. 한번 살려줬다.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아.
어, 또 맞았죠? 심각하죠?
이거, 이거 진다고, 진짜? 그럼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지면 안 되는데.
알았어, 이거 지금 거의 다 끝났어. 지금 일 킬만 따면 돼.
어, 근데 너가 따이죠? 너 거기 지금 없으면, 너 지금 없으면 개발려버리죠? 아, 제발 좀 맞아라, 시대.
심각한데? 와우, 심각, 심각 그 자체인데, 그냥?
제발, 시대.
갔다 올 거야.
어, 너 솔로 갈 거야? 오, 잘 갔어.
응, 못 맞춰.
나 집 가야겠다. 안전하게 가야겠다. 안전하게 간다.
안전하게 해두죠.
아니야, 피 채우고 온다. <laughs> 아, 이거 이 대, 이 대 영에서. 야, 야, 뭐야. 탑, 시, 내가 왜 줘? 씨에스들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어. 잠깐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이 새끼 나랑 템도 완전 똑같이 갔네. 아, 롱 소드가 두 개가 더 있네? 칠백 원이 어떻게 나보다 더 많지? 씨에스 먹어서 그런가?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와우. 심각 그 자체인데, 그냥?
나이스. 나이스!
어우, 다 맞아주는데, 스킬 그냥? 와, 고급인데, 그냥?
무서워. 무서워요. 궁 썼겠지, 이 새끼 또.
무섭겠지. 아,
롱 소드가 어떻게 더 있지, 두 개가, 근데? 나이스. 한 대씩, 그래, 한 대씩 해, 한 토라. 한 대씩 하면 돼. 어, 오케이. 일단 상대 바보잖아. 상대 바보한테 지면 안 되지.
아니야. 난 포탑을 밀지.
다 실력 문제라고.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우후!
아, 저걸 못 맞춘다고? 아, 한번 가서 딱. 맞아도 안 죽지?
무서워. 존나 떨린다, 근데. 어, 궁 날린다, 궁 날린다.
포탑 밀리지? 응, 날려보세요. 방금 날렸지?
아씨. 오케이.
아!
오, 바로 이겨버리기.
아!
자, 승리의 기념. 승리의 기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바로 마드를 선물로 드립니다. 또잉. 바로 끝났죠?
이거죠.
심각한데, 근데 진짜로? 진짜 심각하다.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사킬 내기?
아니, 이걸 역전당한다고?
사킬 내기 할래?
어?
사킬?
아니, 이걸 졌, 졌다고?
그 실력이야.
말이 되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왜 졌지?
와, 개못하면서.
아니, 왜, 대체 왜 진 거지?
뭐, 왜 진 줄도 모르죠?
야, 다시, 다시 해가 아니지. 너 일로와. 사 킬 내기 하자고? 너 근데 이 새끼 너 그거 억지 있겠잖아.
아, 근데 밥 먹어야 되는데.
어, 밥 먹으러 가, 그냥.
자, 간다.
패배를 인정하겠다, 깔끔하게.
오케이. 역시, 역시 초보. 항복 눌러, 그냥 항복 눌러. 이에스씨 눌러, 항복 눌러. 끝내, 그냥.
이거나 먹어, 이 새끼야.
항복 눌러. 와, 맵 다 보이는데 거기서 궁을 써버리죠? 아, 빨리 항복 눌러.
아, 거북이한테 진다고?
채팅으로 슬래시 직지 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내가 스승, 내가 스승이야. 이제 스승이야. 내가 이제 이제 스승. 밥 먹고 올게.
아, 이거를 왜 졌지, 근데? 역전에, 아!
아, 한 판 하고 있어. 밥 먹고 올게.
너 이따 베인으로 다시 해.
오케이. 한 판 하고 있어.
베인으로 진짜 개뚜까 그냥 후드려 패줄게 되, 되니까.
역시, 그냥, 아우, 봇이네, 봇.
아니, 아니요, 안 해요. 야, 너가 이거 밑에, 뒤를 너가 막 천오백을 더 넣네. 아, 내가 Q를 W 아까 한 번만 맞췄어도 진짜 이긴 건데, 씨.
봇.
그거를 못 맞췄냐, 진짜.
아, 몰라. 나 밥 먹으러 감.
어.